샬롯의 거미줄.
일찍 일어나는 사람에게 생기는 행운. 아빠는 도끼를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침 식탁을 차리는 일을 거들며 펀이 엄마에게 물었다. 돼지우리에. 어젯밤에 돼지가 새끼를 낳았어. 그런데 왜 도끼를 들고 나가세요? 계속해서 묻고 있는 펀은 이제 겨우 여덟 살이다. 응, 새끼 한 마리가 문열이란다. 문열이는 너무 작고 약해서 제 구실을 못하거든. 그래서 아빠가 그걸 없애려는 거야. 펀은 소리를 빽 질렀다. 없앤다고요? 그걸 죽인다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 작기 때문에요? 펀의 엄마 에러블 부인은 식탁에 크림 주전자를 올려놓으면서 펀을 달랬다. 펀, 소리 지르지 마라. 아빠는 옳은 일을 하시는 거야. 어쨌든 그 돼지는 죽게 될 테니까. 펀은 의자를 밀치고 밖으로 뛰어나갔다. 풀은 젖어 있었고 흙에서는 봄내음이 풍겨왔다. 펀은 운동화, 운동화 흠뻑 젖도록 아빠를 쫓아갔다. 펀은 흐느끼며 말했다. 제발 새끼 돼지를 죽이지 마세요. 그건 불공평해요. 에러블 씨는 걸음을 멈추고 부드럽게 따를, 타일렀다. 펀, 참는 법을 배워야겠구나. 참으라고요, 아빠? 목숨이 달린 문제인데 참으라고요? 펀의 뺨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펀은 아빠의 손에서 도끼를 빼앗으려고 도끼자를 움켜쥐고 있는, 있는 힘을 다해 잡아당겼다. 펀, 새끼 돼지를 기르는 것은 아빠가 너보다 많이 알아. 약한 놈은 골칫덩이야. 자, 그만 비켜라. 하지만 펀이 소리쳤다. 하지만 불공평해요. 작게 태어난 건 그 돼지 잘못이 아니잖아요. 제가 태어날 때 몸집이 아주 작았다면 아빠는 저를 죽이셨겠어요? 에러블 씨는 웃음을 지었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눈길로 딸을 내려다보며 말했다. 물론 아니지. 하지만 이건 다른 거야. 작은 어린, 아, 작은 어린아이하고 작고 약해 빠진 돼지는 같을 수가 없는 거야. 펀은 계속해서 도끼를 매달린 채 고집을 부렸다. 다르지 않아요. 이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하고 나쁜 일이에요. 에러블 씨의 얼굴이 굳어지더니 화가 난 표정이 되었다. 그리고 곧 소리를 지를 것처럼 보였다. 에러블 씨가 말했다. 좋아. 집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그 돼지를 데리고 갈 테니까. 아기처럼 젖병을 물려 한번 키워봐. 그게 얼마나 귀찮은 일인지 알게 될 거다. 에러블 씨는 반 시간쯤 뒤에 작은 상자 하나를 옆구리에 끼고 집에 들어섰다. 펀은 위층에서 젖은 운동화를 갈아 신는 중이었다. 부엌에서는 따뜻한 아침 식사가 차려져 있었다. 집 안에서는, 집 안에서는 커피 냄새, 베이컨 냄새, 축축한 회병 냄새와 난로에서 나오는 나무 연기 냄새가 뒤섞인 냄새가 났다. 에러블 부인이 말했다. 거기 그 애 의자 위에 올려놓으세요. 에러블, 에러블 씨는 펀의 의자에 상자를 내려놓고 개수대로 가서 손을 씻고 수건에 물기를 닦아냈다. 펀은 천천히 층계를 내려왔다. 펀은 울어서 얼굴이 빨개져 있었다. 펀이 의자로 다가서자 상자가 흔들리며 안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다. 펀은 아빠를 한번 쳐다보고 상자 뚜껑을 열었다. 거기 안에서 갓 태어난 새끼 돼지가 펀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아주 하얀 돼지였다. 아침 햇살이 귀에 닿자 두 귀가 분홍빛으로 변했다. 에러블 씨가 말했다. 내 거다. 일찍 죽을 뻔했는데 목숨을 건졌구나. 세상에, 내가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었다니.
펀은 그 조그만 돼지에게서 눈길을 뗄 수가 없었다. 이것 좀 봐요. 정말 예뻐요. 펀은 조심스럽게 상자를 닫고 아빠에게 입을 맞추고 엄마에게도 입을 맞췄다. 그런 다음 다시 뚜껑을 열고 돼지가 돼지를 들어올려 뺨에 살며시 갖다 댔다. 이때 펀의 오빠 에이브리가 부엌으로 들어왔다. 에이브리는 열 살이다. 한 손에 공기총을 들고 다른 손엔 나무단검을 쥐고 중무장을 하고 있었다. 에이브리가 물었다. 저게 뭐예요? 펀이 들고 있는 게 뭐죠? 에러블 부인이 대답했다. 펀이 아침 식사에 초, 손님을 초대했구나. 세수부터 해야지, 에이브리. 에이브리는 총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나도 좀 보여줘. 조그만 게 돼지라고? 별종의 모양인데 기껏해야 흰 쥐만큼밖에 안 되잖아. 에러블 부인이 말했다. 에이브리, 어서 씻고 아침 먹어라. 삼십 분 후면 학교 버스가 올 거야. 에이브리는 에이, 에러블 씨에게 물었다. 저도 돼지 한 마리 가져도 돼요, 아빠? 안 돼. 일찍 일어나는 사람한테만 돼지를 주는 거야. 펀은 새벽에 일어나서 나쁜 일을 막으려고 애를 썼지. 그래서 돼지를 갖게 된 거다. 물론 작긴 해도 돼지가 틀림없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뭐가 생기는지 이제 알겠지? 자, 이제 밥을 먹어야지. 하지만 펀은 돼지에게 먼저 우유를 먹이기 전에는 밥을 먹을, 생, 먹을 수 없었다. 에러블 부인이 젖병과 고무 꼭지를 찾아내 병에 따뜻한 우유를 넣고 꼭지를 끼워 펀에게 건네주었다. 돼지에게 아침을 먹이거라. 펀은 부엌 한쪽 구석 바닥에 앉아 새끼 돼지를 안고 젖병을 물렸다. 그 돼지는 아주 작았지만 식욕이 왕, 왕성해 금세 젖꼭지를 빨았다. 밖에서 학교 버스가 경적을 울렸다. 뿡뿡! 서둘러라. 에러블 부인이 펀에게서 돼지를 빼앗고 손에 도넛을 쥐어주며 소리쳤다. 에이브리는 한 손으로는 총을 그리고 다른 손으로는 도넛을 움켜쥐었다. 펀과 에이브리는 밖으로 달려나가 버스에 올라탔다. 펀은 버스 안에 있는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자리에 앉아 창밖을 내다보며 세상이 너무 아름답고 돼지를 혼자 차지하게 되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했다. 버스가 학교에 도착할 때쯤 드디어 펀은 자기 애완동물에게 꼭 어울리는 이름을 생각해냈다. 펀은 혼자서 속삭였다. 윌버라고 불러야지. 펀, 펜실베니아의 주의 중심 도시가 어디지? 선생님이 질문을 하실 때도 펀은 돼지 생각만 하고 있었다. 펀은 꿈꾸듯이 대답했다. 윌버요. 아이들이 킥킥거리며 웃었고 펀은 얼굴이 빨개졌다.